축제 오면 이런 노래가 나와야 되거든요. 아시죠? 그냥 몸이 그냥 움직이잖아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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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 봄입니다. 봄 그 자체예요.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이, 뭐야? 지금 뭐 하세요 여기서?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북 로그를 책임지게 될 개그맨 이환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제가 방문한 이곳은요, 이환호와 청풍호가 만나. 야, 이거 라인 미쳤다. 내가 생각했지만 피디님 이거 여러분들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곳은요, 바로 제천 청풍호 벚꽃축제 현장입니다. 와! 올해로 제29회를 맞이한 청풍호 벚꽃축제 현장, 여러분들 한번 같이 가보시죠. 나 벌써 기대가 돼요. 우와.
When you gonna come back? My heart is just blue black. Hate to be turned down. Same old story.
야, 어우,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세요. 자, 이거 보여드립니다. 와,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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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 나무까지 서로 맞물려서 만드는 이 장관. 맛있는 냄새. 축제 오면 이런 노래가 나와야 되거든요. 아시죠? 그냥 몸이 그냥 움직이잖아요. 이걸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와, 야,
어디 가냐, 10,000원도 안 내고.
피디님 공연비 빨리 주세요.
공연비를 줘야지.
현금 있죠? 아, 배 아프다. 저도 끼를 주체 못하고 이렇게. 아이고 예쁘다. 삼촌한테 여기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삼촌한테 여기 잠깐만, 저희 잠깐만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네네네.
자, 반갑습니다. 축제 같은 거 많이 다녀보셨나요?
네네, 많이 다녀요.
굉장히 궁금한 게 다른 축제와 다른 점이 있나요, 이곳이?
다른 데는 식당이 없고 뭐 과자 같은 거 파는 데가 별로 없는데 여기는 많아서.
다른 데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막 북적북적하고 힘들고 이런데 여기서는 그냥 되게 가족들과 여유롭게 즐길 수도 있고 식당도 또 많이 있고 이래서 네, 좋습니다.
네. 여기는 뭐 어떤 관계신 거예요?
아, 네. 여기 먼저 저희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여기는 아들, 그리고 여기는 시누이, 시누이의 남편 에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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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국에서도 이런 벚꽃 축제 같은 게 있는지.
나 물어봐봐.
Kind of, not to the same extent, no.
비슷한 거 없다 이거죠?
비슷한 건 있는데 이런 건 없고 just small.
알겠습니다. 제가 더 하고 싶지만 제가 좀 공부 많이 해야 돼서 어쨌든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보니까 너무나 저까지 보는 기분이 좋아진다. 여러분들 꼭 많이 오셔서 많이 방문해 좋겠습니다. 많이 방문해주세요.
많이 오세요.
벚꽃이 너무 예뻐요.
아, 본인도 멋져요. 아, 좋습니다. 실례합니다. 누가 봐도 딱 보니까 봄이다 라고 이렇게 드레스 코드가 너무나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아, 청풍호 벚꽃축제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저희 제천에 살고 있어서 매년 네, 여기 근처에 청풍호가 있어서 번지 점프나
번지점프.
케이블카.
네, 그리고 먹거리.
이곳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 이런 게 있나요?
아, 제천하면 아무래도 빨간 오뎅이니까 빨간 오뎅은 꼭 먹어야 되지 않을까.
빨간 오뎅이 제천이구나.
네.
아, 우리 아이가 지금 몇 개월인가요?
이제 딱 6개월 됐어요.
우리 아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보는 벚꽃이네요.
맞아요.
작년에는 저희가 초음파 사진 찍었거든요.
됐어. 네.
올해는 이렇게 아기를 안고 그 같은 장소에 아, 그래도 가슴이 더 벅차네.
아, 벌써 안 보이시겠지만 눈물이 지금 아빠를 쏙 닮았어요 보니까.
예. 예.
아, <laughs> 무슨 관계세요 세 분?
저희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네.
다들 충북 제천에서 또 지금 대학생.
네. 네.
어떻게 알고 방문하신 거예요?
그냥 제천에 살다 보니까 워낙 유명해서 자주 들었던 것 같아요. 축제 때 되면 네.
와, 방금 말할 때 제천의 프라이드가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막 <laughs> 입술을 우선 내밀고 여기서 꽃 말고 또 즐길거리가 따로 있을까요?
밤에 와서 구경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 야시장도 밤에가 좀 더 활성화되니까.
좋습니다. 너무 시간 내줘서 고맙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야, 또 예쁜 이 선녀분들 보니까 마음이 또, 잠깐 번호 좀 물어볼게요. 저기요. 자, 여러분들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뭐냐? 다들 아시겠지만 바로 이 먹거리, 즐길거리, 이 모든 게 응축되어 있는 부스죠. 봐보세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나 많이 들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청풍호 벚꽃축제 살아있는 역사 여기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지금 만드시는 건 뭔가요?
메밀전이요.
와, 겨울김치에다가 메밀전을 또 이렇게 만들고 계신 거네요. 와, 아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빨간 어묵을 추천. 야, 여기 있네요. 빨간 어묵 여기 있네요. 여기 빨간 어묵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천 거라면서 맞죠?
아, 네, 제천 거예요.
그럼 어렸을 때부터 드신 거예요, 이거를?
네네.
제천 시니어 뮤지컬 예술단. 이거는 언제 언제 공연하는 건가요? 많다?
아, 1월 달에 공연했어요. 제신묘! 화이팅! 화이팅!
아, 피디님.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밖에 없다잖아, 이거를. 아, 저 먹을래요. 나 이거 먹을래요. 야, 이모님 빨간 오뎅 주세요. 저 못 참겠습니다. 빨간 어묵. 이게요, 충북 제천 거라고 합니다. 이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달달한 향이 퍼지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와. 원조는 원조다. 무조건 드세요, 빨간 오뎅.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와, 엄청 예쁜 여성분들한테 합석 요청. 와, 가볼게요. 와, 제가 왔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맛있는 게 있다 해가지고.
잠깐만요. 있잖아.
네?
빨간 오뎅하고 올갱이 고기 와야 돼.
아, 저를 부른 게 아니었어요?
아니.
<laughs> 잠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떤 모임인가요?
동창회 제천여고 25회.
제천여고 25회 음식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기똥차요.
<laughs> 네? 기똥차다는 게 어떤 뜻인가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뎅은 부산 거고 빨간 고추, 제철에 고추를 입힌 게 빨간 오뎅. 이걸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빨개진다. 아, 근데 누님 드실 때 꼭 눈을 이렇게, 아, 그만큼 맛있다.
올갱이 왔습니다.
올갱이가 왔습니다.
이거 올갱이요.
야, 보세요, 이게. 와, 올갱이래요.
와.
와. 제천으로 오세요. 한번 인사해볼까? 하나, 둘, 셋. 제천으로 오세요. 너무나 예쁜 가족이 있어. 잠깐만, 혹시 실례합니다. 아이고, 우리 아이 너무 예쁘네요. 우리 아이가 지금 몇 살인가요?
아기가 이제
10개월. 벚꽃 구경하니까 어때요? <laughs> 네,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충북에 살고 계신 거세요?
아니요, 충북에 살진 않고 경기도 오산 쪽에 살고.
경기도 오산은 어떻게 여기까지 알고 오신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청풍 근처에서 카페를 하셔가지고.
네. 청풍호 벚꽃축제는 매해마다 오신 거세요?
네, 자주 왔어요.
그럼 매해 올 때마다 어떤 청풍호 벚꽃축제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조금 더 커진 느낌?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는 느낌이.
아, 그래요? 너무 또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죠? 너무 우리 또 우리 꼬마 손님께서 지루하다라고 하길래 그래요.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꼬마 천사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잠깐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아, 고맙습니다. 야, 너무나 아름다운 커플인데요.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
대전에서 왔어요.
대전에도 이렇게 벚꽃 축제를 볼 때가 많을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제천까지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맨날 대전만 가니까 다른 데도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청풍이 제일 이쁘다고 해가지고.
그 말이 맞나요?
예, 예쁘네.
여기가 더 예쁘죠?
아,
맞죠? 아, 그러니까요. 어때, 두 분에서는 지금 벚꽃 축제를 몇 번 같이 보고 계신 건가요?
올해 이제 8년째.
8년째요?
네네.
그럼 내년 9년째도 여기 와야겠네요, 그러니까.
네.
와, 두 분 데이트하고 있는 모습 너무 예뻐. 제가 방해를 해봤습니다. 아, 근데 행복한 시간 보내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쟁반만 네. 오. 야, 여기 케이블카 보시죠, 여러분.
여러분들 충북 로그 with 환호 어떠셨나요? 청풍호 벚꽃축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여기 와서 제가 힐링을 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가족 단위, 연인 단위, 친구 단위로 놀러를 많이 오셨는데 저도 소중한 사람들이 무척이나 생각났습니다. 자, 그럼 저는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조금 더 구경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꼭 나중에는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와야지. 자, 가자.
I broke down my walls and then you left me falling. I just wanna get you out of my life. You got flame in your eyes. Let's get ready tonight. We don't have to keep it in, so don't hold me back. We don't have much time. Why can't you be the light that I need? Can't you see what you've done to me?